에이펙에서 나올 이야기는 평택기지 이야기 아닐까 개인적으로 예상해 본다. 폴 리님, 네, 어, 좋은 얘기 해주셨습니다. 네, 그 평택기지를 땅을 넘겨라. 그러니까 그 땅을 미국 소유로 해달라. 이 얘기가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중국의 그 희토류와 대두, 북한은 역시 핵 동결과 유엔 제재, 한국은 평택 이야기가 나올 것이라고 폴 리님 예상, 예상을 해주셨는데, 네, 뭐 당연히 그렇죠. 이제 북한 김정은을 만날지 안 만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만날 가능성이 아주 없기, 없지는 않지만 진짜 만날지는 저희가 모르겠고요. 만나게 된다 그러면은 핵 동결 조치하고 어, 유엔의 제재를 풀어주는 이야기들이 과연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그, 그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냥 단순한 깜짝 만남 정도, 지난번 세 번째 판문점에서 만나서 악수하고 들어갔다 나오는 것처럼 그냥 그런 어, 깜짝 만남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실질적으로 어떤 어, 협상이 이루어지거나 협의가 이루어지지는 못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핵 동결이라는 부분은 의외로 굉장히 까다로운 게요. 어, 핵 확산을 금지한다는 이야기거든요. 핵을 동결하겠다는 이야기는. 그러면은 가장 어, 이 지구촌 사회에서 인정해 줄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방법은 핵 확산 조약에 가입, 엔피티에 가입시키는 겁니다. 북한을. 그런데 문제는 엔피티에 가입을 시키게 되면 북한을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기 파키스탄이 아직도 엔피티 가입을 안 하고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거든요. 예. 근데 어, 북한도 지금 마찬가지 입장이어서 어, 엔피티 가입을 하지 않으면서도 핵 동결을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느냐는 것이 굉장히 좀 어려운 까다로운 문제이기 때문에 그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핵 동결을 전제로 유엔 제재 조치를 하나씩 풀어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 방법이 예, 쉽지만은 않다라는 말씀. 그리고 어, 중국하고 할 이야기는 뭐 당연히 정해져 있죠. 지금 이제 관세 부과하기로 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상호 조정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테니까. 그런데 어, 이재명이하고 할 얘기는 저희는 예, 솔직히 잘 모르겠다. 근데 지금 폴 리님 얘기가 일리가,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평택 지역에 땅을 좀 달라라고 이야기. 근데 그 땅이 돈으로 환산했을 경우에 얼마 정도 값어치가 될지를 한번 생각을 어, 해봐야 되겠죠. 저희가 볼 때는 지금 한국이 대미 투자해야 될 비용에 크게 못 미칠 것 같은데요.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그 땅값 해봤자. 예.
연 이백오십억 달러 팔 년 분할로 합의 봤다고요? 아니요, 그거는 가짜뉴스 같은데요. 배승희 변호사가 방송하는 거에서 뭐라고 설명을 하냐 하면 팔 년 분할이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 트럼프 임기가 사 년인데, 예, 트럼프 임기가 사 년인데, 그리고 이재명이 임기 오 년인데 팔 년 분할 합의, 이거, 이거 자체가, 어, 있을 수 없는 합의다라는 이야기죠. 저도 배승희 변호사 해석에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팔 년 분할식으로는 아니고요. 원래 얘기가 되던 내용은 뭐였냐면 이런 식으로, 어, 분할 상, 상납이 아니라, 어, 필요한 사업에 얼마 그러면 그때, 그때 얼마, 또 어디에 또 얼마 그러면 또 그때 얼마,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순차적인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설득을 해왔던 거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 방식이 오히려 상식적으로는 오히려 더 설-, 설득력이 있습니다. 지금 팔 년 분할 방식 이런 거보다는. 그리고 투자라는 거는, 어, 때가 있습니다. 때가. 예, 그 때를 놓치면 투자가 의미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선업을 미국에서 성장시키기 위해서 천오백억 달러가 필요하다 그랬으면 천오백억 달러가 빨리 들어와서 조선업이 커져야 되는 거지, 이걸 팔 년에 나눠서 집어넣는다 그러면 그럼 미국 조선업 발전하는데 팔 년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중국은 지금 계속 성장시키고 있는데 그, 그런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팔 년 분할 상납은 제가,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분명히 아닐 것 같고요. 순차적 투자가 저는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것도, 어, 짧은 시간 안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해, 투자를 어쨌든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돈이 없어서 도저히 돈이 없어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 스와핑 해줄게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그때 가서 나올 수는 있, 있겠습니다. 근데, 어, 하여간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산 평택은 미국에 줘야 돼요. 엔팅님. 예. 어, 저도 이재명이 그런 결단을 내려주면 좋겠는데 아마 미국한테 오산 평택 주겠다라고 결정 내리면 중국한테 엄청 두들겨 맞을 거예요. 북한한테도. <laughs> 자, 자신의 뒤를 봐줘야 되는 북한과 중국으로부터 엄청 두들겨 맞을 텐데 이재명이 과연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돈을 못 주면 땅이라도 주면 뭐 좋긴 하겠는데 하여간 근데 그 땅값을 삼천오백억 달러로 쳐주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이재명이 뭔가 판단 착오를 일으켜가지고 그 땅을 미국한테 주겠다, 소유권을 미국 땅으로 인정해주겠다 이렇게 되면은 대박이죠, 대박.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아마 이재명이 안 할 겁니다. 간이 작아가지고 못 할 겁니다. 저 북한한테 혼날 거 생각, 그랬다가는 북한한테 쥐도새도 모르게 암살당할지도 모르는데 <laughs> 과연 이재명이 그걸 할까요? 저는 어쨌든 예.
만약에 땅을 정말 미국한테 준다고 그러면 정말 대박이죠. 예. 그렇게 되면은 어, 진짜 큰 변화가 벌어질 수 있을 텐데. 예. <laughs> 땅 플러스 이천이백억 불, 어, 그거 설득력이 있네요. 예. 땅 플러스 이천이백억 달러는 설득력이 있습니다. 네. 어, 주한미군 주둔 그 규정이 바뀌었죠. 예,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구 개월 단위로 순환 배치되고 있는 부대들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안 하려고 하고요. 예, 그거를 이제 안 하고 그 가족과 함께 주한미군으로 배치가 되는 경우에는 삼 년 근무, 의무, 어, 근무 기간을 삼 년으로 하고 가족 없이 홀로 가서 근무하는 경우에는 이 년 의무, 어, 복무를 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장기 복무를 하게끔 바꾼 거고요. 만약에 주한미군들이 장기 복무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요, 가족들이 이제 오는 현상들이 생기게 되죠. 예, 가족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그래서 평택, 어, 이쪽 주변 지역으로 해가지고 거대하게 미국인 촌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예상을 할 수 있는 숫자가 지금 이만 팔천오백 명 아닙니까? 미군 숫자가. 이만 팔천오백 명 미군의 가족들이 모인다고 하면은 한 십만 명 정도가 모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십만 명이 모인다고 하면은요, 웬만한 작은 시 단위 내지는 읍 단위 정도의 규모가 되는 것인데, 아, 미국 사람들이 십만 명이 모인다고 그러면은 어지간히 좀 규모가 있는 시 규모를 유지하게 될 겁니다. 예, 미국에서는, 어, 좀 규모가 있는 시다 그래봐야 인구가 한 오만 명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십만 명 정도가 모인다고 하면은, 어, 좀 그럴듯한 도시가 하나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한국 땅에, 한국 땅에 미국인들이, 예, 미국 땅, 미국 영처럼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굳이 소유권을 미국한테 주지 않아도 주한미군이 이 주둔하는 기한을, 에, 삼위일 체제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실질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하나의 도시를 점령하는 것 같은 그러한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십만 명 정도 모여있는, 에, 도시가 한국 땅에 있는 미국인들이, 미국 시민들이, 미국 시민 십만 명이 있는 도시가 있는데, 예, 북한이 쳐들어온다? 중국이 쳐들어온다? 좀 어려워지겠죠. 예, 이제 그런 효과를 누리, 누릴 수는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상당한, 어, 또 부대적, 부수적인 그런 다른 경제 효과들 또 다른 것들이 좀 나올 수 있겠죠. 상당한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주한미군이 삼십만 정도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주한미군이 삼십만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이라고 볼 수가 없죠. <laughs> 그러면, 그러면 이제 한국이 아닌 셈이 돼버리죠. 네. 한국은 한국대로 독립국가로서 성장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을 미국의 하나의 일개 주로 편입시키는 생각을 가지시지 마시고요. 한국은 훨씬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이 제이의 미국이 되게끔 만드는 그러한 방향으로 생각을 가져주셔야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은 그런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까지 그런 모습을 굉장히 보여줬고요. 그리고 과거 역사를 놓고 이야기하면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역량이 충분히 있는 그런 민족입니다. 한민족 자체가 그런 민족입니다. 그래서 어, 제이의 미국을 만들자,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제이의 미국을 만들자라는 꿈을 키우시는 것이 저희는 매우 바람직하고 사실 현실적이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게 통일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통일되고요. 중국이 쇠약해지게 되면 이 만주 지역, 사실 이 드넓은 만주 지역 전부 다 다 복, 그 회복할 수 있는 게 한민족입니다. 그 정도 영토가 넓어지고 인구가 그 정도가 많아지게 되면 한 일억 오천 정도 인구가 되면서 이 만주 지역까지 땅을 다 확보할 수 있게 된다고 하면, 그러면 한민족이 정말 미국 다음으로 전 세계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나라로 우뚝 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만드시는 게 좋다. 예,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를 만들자가 아니라 제이의 미국을 만들자. 이렇게 예, 생각하시면 훨씬 더 예, 긍정적인 미래가 있을 수가 있다. 근데 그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아 태평양 지키는데 평택이 중요한 기지. 네, 인도 태평양 전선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인도 태평양 전선에 많은 동맹국들이 있습니다만은, 근데 이 한반도가 이 대륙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지에 있는 건 다 아실 테고요. 그래서 사실 이 대륙과 직접 연결이 될 수 있는 항로, 이 평택이 바로 그렇거든요. 이 항만에서 중국으로 가겠다라고 맘만 먹으면 몇 시간이면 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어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뭐 어 이거는 이제 미사일로 봐도 그렇고 항공으로 봐도 그렇고 해상으로 봐도 그렇고 이 평택이 굉장히 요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평택만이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안으로 들어가서 군사시설이 갖춰지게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요새, 지, 천야, 천연적인 요새 역할을 지형 자체가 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보아서는 어, 지금 미국이 그냥 간, 거기다 자리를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다 전략들이 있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좋은 협상이 좀 나오길 바라는데 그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 삼천오백억 다 못 준다 그러면 땅이라도 내놔 <laughs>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이왕 방문할 거면 사인을 확실하게 받아왔으면 좋겠습니다.